네, 오늘은 아까 제가 만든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점프맵이죠. 네, 리허설을 했는데 엄청 어렵더라고요. 제가 만드는데요. 아, 깰 수는 있나요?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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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댐. 하나, 둘, 셋, 하나. 오, 저가 아까는 진짜 안 됐거든요. 좀 잘 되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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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데? 자, 오, 깼어! 네, 제가 수정 좀 했죠, 네. 엔딩입니다. 네. 이 엔딩이죠. 네. 여러분, 제가 만드신 거 재밌었습니까? 네. 재밌었으시면 구독하기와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아, 1분 30초밖에 안 했나, 방송을? 아유, 뭐, 그러면 좋죠, 뭐. 감사합니다.